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골프 스윙을 하다 보면 많은 고민들이 있죠. 저는 엎어치는 게 문제입니다. 저는 치킨잉이 문제고요. 뭐 스카이볼이 나오고 방향은 왼쪽 오른쪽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으로 우리 골퍼분들의 총체적인 난국을 하나로 총집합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요인은 하체의 사용을 못했기 때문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쪽에서 삼각형의 트라이앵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삼각형 안에 들어가 있다면, 즉 우리가 하체 기반의 스윙이 되겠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하체를 잘 사용한다면 우리의 상체는 상대적으로 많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이제 정삼각형이 아닌 역삼각형으로 위에는 상체는 뚱뚱하고 아래는 뾰족한 느낌으로 이렇게 느낌이 있다면, 자, 제가 이렇게 하체는 뾰족하죠. 어드레스를 하고 하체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생존 본능으로 인해서 백스윙 때 상체를 많이 옆으로 가기도 하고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팔로 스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체를 사용을 해야 하는데 이 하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보셨을 법한 스텝 스윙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스텝 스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체에 의해서 이 클럽이 움직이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이 골퍼분들은 머리로는 또 유튜브나 레슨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머리로는 모두 다 알고 있지만 아는데 안 되는 게 사실 골프거든요. 이 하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또 연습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영상을 보시고 맨손이라면 맨손인 대로, 또 클럽이 있다면 클럽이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자, 제가 공을 이따 이제 세 개 정도 나열하고 연속치기를 할 거예요. 그 전에 한번 빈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자, 처음에는 이제 올라갈 때 클럽이 먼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왼발과 클럽을 같이 올려주는 게 일 번입니다. 일 번 같이 올려주죠. 그리고 이게 시작이 됩니다. 자, 딛고 클럽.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들어주는 겁니다. 오른발, 딛고 클럽. 다시 왼발, 딛고 클럽, 들고 딛고 클럽. 항상 체중이 먼저 가고 클럽이 움직인다라는 이 느낌을 자꾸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자, 레벨 원이죠. 딛고 클럽, 딛고 클럽. 항상 발이 먼저, 그 다음 클럽.
네. 그래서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나중에 이 연습을 꾸준히 하면 아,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딛고 클럽, 이 느낌이 천천히 생기는 거죠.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은 이 느낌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약간 비춰지는 것들이 어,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모든 프로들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또는 거쳐서 거기로 넘어간 거예요. 그냥 아, 체중 이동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하는 마음으로는 절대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스타트는 왼발과 클럽을 같이 올려주고요. 딛고 클럽, 오른발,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들고 딛고 클럽, 이런 식으로. 근데 하다 보면 어느새 이 클럽과 발이 같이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박자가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공을 던질 때 우리가 발과 손이 같이 나가는 것과 동일시 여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힘을 쓸 수가 없겠죠. 항상 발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공을 던지는 거잖아요. 그게 모든 스윙의 기본이 됩니다. 우리 골퍼분들이 이거 프로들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주니어들 같은 경우는 골프 입문을 했을 때 항상 하는 연습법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별 다섯 개라면은 별 하나 정도의 레벨입니다. 우리 성인이 돼서 골프를 시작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에 이런 스텝이나 리듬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처음에 뭘 배우죠? 자세를 배웁니다. 자세. 그리고 나서 이런 리듬이라든지 체중 이동을 배우게 되죠. 왜? 공이 안 맞고 비거리가 짧으니까. 좀 우선순위가 다른 겁니다. 이게 뭐가 틀리다 맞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성인이 돼서는 당장 비즈니스적으로 쳐야 하기 때문에 빠른 이 자세, 외관적인 모습에 좀 더 포인트를 두고요. 이제 주니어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자세적인 머리 아픈 것들을 애들이 집중력이 짧기 때문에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놀이교육으로 놀이교육으로 연습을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자세를 입혀주는 약간 성인 골프와 다른 패턴으로 수업을 진행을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공을 세 개를 놓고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공 세 개를 놓고 앞쪽에서 뒤쪽으로 올 거예요. 여기에서 가장 레슨 때 중요한 것은 뒤쪽에 사람이 있을 때는 이 오른쪽이 되겠죠. 그때는 절대 이 연습을 하시면 안 된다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꼭 이거는 기억해 주세요. 자, 어드레스를 하고 공 뒤에, 자, 아까 전에 처음 배웠죠. 왼발과 클럽을 같이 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딛고 볼을 때리고 오른발 들고 딛고 이 공 위로, 위입니다. 이걸 때리면 사고 나거든요. 위로 천천히 딛고 조금씩 뒤로 물러나죠. 네.
이런 식으로 뒤로 물러나면서 공을 치는 겁니다. 자, 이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여유가 있다면 스크린 연습장이라면 뭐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까지 쭉 깔아놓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일반 매트에서는 여러 개를 깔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세 개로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서 천천히 하셔도 좋아요. 같이 듭니다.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딛고 클럽, 딛고 클럽. 그리고 나서도 계속 한번 몇 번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어떻게 되죠? 힘이 빠지고 녹아내리는 거예요. 막연히 우리 골퍼분들이 어떤 고민을 하시죠? 아, 상체에 힘이 안 빠져요. 어떻게 하면 뺄까요? 그립을 놓을까요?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빼고 싶다고 빼지는 게 아니에요. 생존 본능입니다. 상체에 힘을 주는 건. 왜? 하체에서 힘을 못 만드니까 이 상체나 팔로라도 어떻게든 거리를 보내야겠다라는 생존 본능입니다. 그것마저 없으면 우리가 골프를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늘 얘기해 드리는 것은 바로 효과를 볼 수는 없지만 꾸준히 체조처럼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지금 이제 채가 없는 분들은 집에서 왼발 같이 들어서 딛고 같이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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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프로들만의 하는 연습이 아니라 별 다섯 개 중에 별 하나짜리니까 꼭 연습을 해보시면 좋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Alignment stick을 이렇게 발과 발 사이 정중앙에다 놓고요. 아이언을 칠 때 일단 제가 공을 빼고 이야기해 드릴게요. 아이언을 칠 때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빈스윙을 해볼 겁니다. 자, 발, 클럽, 발, 클럽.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 저 얘기 나도 알아, 이렇게 분명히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프로들 스윙 보면은 클럽이 먼저 올라가니까 이 클럽을 먼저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로 프로들은 클럽이 먼저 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면의 힘을 빌려서 클럽이 움직이고 그 다음 발이 가고 그 다음에 클럽이 오는 순서가 되는 겁니다. 첫 단추가 좋아야 돼요. 첫 단추라는 거는 오른발이 먼저 가야 클럽이 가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게 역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발이 갈 수가 있고 그 다음 클럽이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클럽이 먼저 간다면 발이 가고 클럽이 가고, 예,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이제 당겨치거나 깎아치거나 어, 뭐 들어치거나 여러 가지의 문제 많이 보시잖아요. 그리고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스윙이 나오는 겁니다. 항상 발 클럽, 발 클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드로 하셔도 좋고요. 드라이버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 아이언은 이제 중앙에서 오 대 오, 너무 많이 가시면 왼쪽으로 가기 힘드니까 한, 한 폭 반 정도만 발 클럽, 발 클럽. 이때 이제 공이나 구질도 굉장히 좋게 잘 나갈 수 있게끔 컨트롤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한번 드라이버로도 보여드릴게요.
발, 클럽, 발, 클럽. 네, 절대로 이게 비거리가 짧게 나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나가서 사용하는 프로가 있을 정도로 많이 연습하는, 모든 프로는 이 연습을 거쳐서 넘어갔다, 이렇게 우리 골퍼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는 왼발 새끼발가락 쪽에 볼을 놓고요. 여기에서 오른발 가고 역시나 그 다음 클럽이 가고 그 다음 발이 한 폭만 살짝 넘어가게 한 다음에 이걸 치는 거죠. 발, 클럽, 발, 클럽 이런 식으로 공을 쳐보는 겁니다. 확실히 아, 내 체중에 의해서 공을 치는구나. 발, 클럽, 발, 클럽 이런 식으로. 자, 이 부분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빈스윙만 하셔도 좋습니다. 죽어있는 하체를 심폐소생술 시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상체가 힘이 빠지면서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니시도 물 흐르듯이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막연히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힘을 빼고 싶다, 그립을 살살 잡겠다, 그래서 그립 패이고, 네, 그립 패이면 뭐라고 그랬죠? 그립 너무 놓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찰로 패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이렇게 놓는 행위 좋지 않습니다. 무조건 힘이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기도하는 마음이 아니라 무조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다 보면 나중에 발, 클럽, 발, 클럽, 발, 클럽, 발, 클럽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나도 모르게 이 리듬감이 묻어나오게 됩니다. 느껴집니다. 난 안 느껴지는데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직은 조금 연습이 부족하신 거니까 집에서도 이렇게 발 모아서 연습, 그리고 발을 벌려서 들어서, 네, 그냥 붙여놓고 하면은 절대로 그 느낌이 과장되게 오지 않고 너무 느리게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장되게 이렇게 발을 확실하게 들어서 맨손으로 연습하신다면 우리 골퍼분들의 상체가 힘이 빠지고 역삼각형의 스윙이 아니라 정삼각형의 스윙으로 아주 부드럽고 비거리와 뭐 예쁜 스윙을 만들어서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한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